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입니다. 칠월 이십일 중구 인터넷 방송이 개국했습니다. 중구민들에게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중구 뉴스가 되겠습니다. 개국 뉴스 주요 소식입니다. 중구축제위원회가 제육 차 전체 회의를 열고 가을에 열리는 축제의 예산 분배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자장면 축제를 시 보조금 없이 구 예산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중구 인현동 삼치골목에 노숙인을 위한 작은 쉼터 민들레 희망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노숙인들과 실직자들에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 중구가 지난 칠 일 올해 여성주간을 맞아 상생과 화합으로 양성의 행복한 중구 만들기를 주제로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참석한 중구 여성단체 회원들은 양성이 평등한 중구 만들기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중구 인터넷 방송의 개국을 축하해 주신 분들의 축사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정보화 시대 미디어 산업의 급속한 발전에 따라 투명한 구정 운영과 지역생활 소식을 국민들에게 신속히 전달하고 역사, 문화, 관광의 정주도시 중구를 전국에 홍보하는 지역 매체로서 중구 인터넷 방송국을 개국하게 되었습니다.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정보가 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하며 찾아가는 중구 인터넷 방송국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정보화 시대에 발맞춰 국민 여러분과 공직자 그리고 저희 의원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원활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것 같아 참으로 기쁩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 앞으로 운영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국민의 알 권리 충족과 유익한 정보 제공에 주춧돌이 된다는 점을 상기하여 서비스 활성화에 만전을 기하해 주셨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구만 중구 시민의 온라인 정보 매체인 인터넷 방송국이 개국하게 된 것을 이백칠십오만 인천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개국하는 인터넷 방송은 문화, 관광도시 중구를 전국에 효과적으로 알리고 주민과의 원활한 소통의 장으로 발전되리라 기대하며 중구 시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 방송국은 구민들에게 구정 운영 전반에 대한 내용은 물론 지역생활 소식 등을 실시간 온라인을 통해 신속하게 전달하며 동북아의 관문 인천 중구를 전국에 알리는 등 지역정보 매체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 여겨집니다.
앞으로 더 맑고 더 밝고 그리고 더 한 차원 높은 큰 역할을 중구청이 할 수 있도록 이 방송이 큰 역할을 하시기 바라며 또한 지역사회 문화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하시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명품도시 인천 중구의 인터넷 방송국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네티즌 여러분, 인터넷 방송국으로 오십시오. 인천 중구의 다양한 문화와 생생한 역사의 숨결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인터넷 방송국이 주민을 대표하는 매체로 성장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구 인터넷 방송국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이 방송이 어, 중구 구민과의 소통의 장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방송국에서 정말 즐겁고 행복한 소식들을 많이 많이 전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재밌게 만들어주세요. 엄마 아빠 나 티비에 나왔어. 재미있게 꼭 볼게요. 중구 인터넷 방송 개국을 축하합니다.
이천육 년 칠월 일일 중구청장으로 취임한 박승숙 구청장이 취임 삼 주년을 맞았습니다. 박 청장은 취임 삼 주년 기념식에서 주민을 위한 행정을 펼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지난 이천육 년 인천의 첫 여성 구청장 탄생을 알린 박승숙 중구청장. 박 청장이 중구의 살림을 맡은 지 어느덧 삼 년이 지났습니다. 당선 당시 여성이라 구정을 이끌기엔 무리라는 주변의 우려 섞인 목소리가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요. 하지만 포용력 있는 행정과 섬세함을 무기로 그러한 우려의 목소리를 일축시켰습니다. 섬세함 뒤에 자리한 결단력이 큰 결실을 일궈냈습니다. 박승숙 구청장은 취임 삼 주년 행사에서 그간 이뤄낸 성과 중 괄목할 만한 것은 과감한 인사단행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일을 하시면서 가장 아마 여러분들께서 저와 헤어지고 난 다음에도 머릿속에 각인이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인사행정이었다. 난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을 위한 복지행정에 만전을 가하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중구의 제이 도약을 위한 다섯 가지 정책, 이른바 하이파이브 프로젝트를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인천의 중심지이자 경제자유구역의 심장인 중구가 더불어 함께 사는 희망찬 미래도시 건설을 위해 도약하고 있습니다.
하이파이브 공약, 공약을 처음에 들고
인천 중구의 해수욕장들이 지난 일 일부터 차례로 문을 열었습니다. 좀 이르긴 하지만 개장과 동시에 피서객들이 해수욕장을 찾았습니다. 고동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매년 십만 명 이상의 피서객들이 찾아오는 을왕리 해수욕장. 수영을 즐기기엔 아직 이른 시기지만 드넓은 백사장과 잔잔한 파도는 피서객들을 유혹하기에 충분합니다.
Ohio. I'm from Ohio. Uh, we don't have beaches in Ohio, so it's uh, nice nice to come out to one every once in a while.
캠프 친구들이랑 왔어요. 을왕리는 가깝고 좋아요.
관계당국은 올 여름 많은 관광객들이 해수욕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한다는 방침입니다. 해양경찰은 물놀이 사고에 대비해 이미 공기부양정과 인명구조장비를 해수욕장 주변에 배치시키고 혹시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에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을왕해수욕장의 피서객이 십만여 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해양경찰에서는 피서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공기부양정하고 수상 오토바이, 그다음에 연안구조정과 안전요원들을 배치해서 피서객들이 안전하게 피서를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외에도 각 해수욕장에는 화장실과 샤워장을 신설하는 한편 바가지 요금 근절 운동을 펼치고 여름 휴가를 즐기러 오는 피서객들에게 편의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중구뉴스 고동혁입니다.
중구 여성합창단이 인천 학생교육문화회관에서 제육 회 정기 연주회를 열었습니다. 중구 여성합창단의 환상적인 하모니가 들리는 현장을 이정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곱게 차려입은 중구 여성합창단 단원들이 무대 뒤에서 공연 준비에 한창입니다. 수많은 공연을 경험했지만 매번 무대에 설 때면 긴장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중구가 진행하는 행사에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왔던 중구 여성합창단이 이번에는 자신들만의 무대를 선보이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음, 중구청 문화공보실 소속이고요. 저희 단원들 이십오 명이 어, 정말 합심해서 정말 하나가 돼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준비한 거 정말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하는 저희 모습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공연 재미있게 봐주세요.
공연장을 가득 메운 관중들은 작품 하나하나가 끝날 때마다 아낌없는 갈채를 보냈습니다.
중구 청장님이 여자분이시잖아요. 그때보다 지금이 얼마나 발전됐나 잘한다고 또 하시더라고요. 중구 합창단 분들.
좀 주민들이 많이 호응을 해서 그분들이 정말 어, 주민들한테 기, 봉사에 기여하고 있구나.
중구 여성합창단은 최경훈 지휘자의 지휘로 모차르트의 미사곡과 강강술래, 바람의 손길 등 모두 십여 곡의 합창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또 미추홀 어린이 요들단과 더 프렌즈가 특별 공연으로 멋진 공연을 펼쳐 공연장을 찾은 중구 주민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중구 여성합창단은 앞으로도 매년 정기연주회를 여는 등 중구의 문화예술을 발전시키는 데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구뉴스 이정은입니다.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건강해지는 비법이 있다고 합니다. 따로 스포츠센터에 가지 않아도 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걷기 운동이 바로 그것인데요. 중구보건소가 지난 두 달간 진행한 일오삼공 건강 걷기 프로그램에 모두 이천여 명의 국민이 참여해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정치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저녁 일곱 시 중구 보건소 앞 건강 걷기 운동 프로그램을 신청한 참여자들이 몸을 풀며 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운동화 한 켤레와 간편한 옷 한 벌로 운동 준비는 끝났습니다. 중구 보건소를 출발한 참여자들은 자유공원 일대를 순환하며 운동을 시작합니다. 이미 지난 두 달간 걷기 운동을 한 덕분인지 가파른 언덕을 오르는데도 얼굴엔 여유로움이 묻어납니다.
저거 저기 하체가 좀 약하다 그랬어요. 근데 걸어 놓으니까 근육도 생기고 아주 탁구 치는 것보다도 더 좋아요.
올바른 걷기 운동을 위해서는 몇 가지 따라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우선 등을 펴고 상체는 똑바로 하며 시선은 십오 미터 정도 앞으로 둬야 합니다. 걸을 때 발 뒤꿈치가 먼저 닿도록 하고 자기 키에서 일 미터 정도를 뺀 보폭으로 걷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걸음걸이입니다. 운동량은 체중에 따라 달라집니다. 체중이 많이 나갈 경우 자칫 무릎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삼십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중구보건소 관계자는 잘못된 걸음 습관만 바꿔도 신체 균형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중구뉴스 정치훈입니다.
중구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관내 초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국 속의 작은 중국, 중국어 마을 여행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인천 중국어 마을은 전국 최초로 지난해 시월 중국어 마을 비전 선포식을 가진 데 이어 중국 문화체험 참가자를 대상으로 중국어 원어민과 일박 이일을 함께하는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전국의 학교와 단체를 대상으로 총 십삼 회에 걸쳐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중앙언론사가 진행한 이천구 년 전국 기초단체장 평가 항목에서 지역 우수 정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중구는 기존의 중국어 마을 프로그램을 한국 속의 작은 중국, 중국어 마을 여행 프로그램으로 개편해 오는 십이월까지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중구축제위원회가 제육 차 전체 회의를 열고 가을에 열리는 축제의 예산 분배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영구 기자입니다.
이번 회의의 가장 큰 화두는 자장면 축제의 예산안이었습니다. 자장면 축제의 시비 보조금이 지난해보다 삼천만 원 삭감되면서 축제를 치르지 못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지난해보다 구예산을 천만 원 증액하더라도 축제 예산이 이천만 원에 불과해 축제를 진행하는 것은 사실상 무리라는 주장이 제기된 겁니다.
축소하게 되면요, 예, 상당히 그 좀 축제로서 좀 힘들지 않을까.
축제위원회는 긴 회의 끝에 다른 축제의 예산을 쪼개서 자장면 축제에 지원하는 방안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월미도 축제와 연안부두 축제, 신포 문화축제 등도 지난해와 비슷한 예산을 배정받았지만 이마저도 십시일반 쪼개서 자장면 축제의 명맥을 잇겠다는 복안입니다.
가지고 다른 축제에서 약간씩 이제 고통 분담 시각에서 좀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좀 깎아가지고 모아서 우리 또 짜장면 축제를 좀 키우자.
아직 개최 여부가 확정되지 않은 용동 큰우물 축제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용동 큰우물제의 개최를 두고 지역 주민과 상가협회가 반대하고 있어 축제 추진위가 고민에 빠진 겁니다. 추진위는 마지막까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해 최종적으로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진위는 앞으로 각 축제의 소위원회 회의를 통해 올가을 열리는 중구 축제 준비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중구뉴스 이형구입니다.
중구 인현동 삼치골목에 노숙인을 위한 작은 쉼터, 민들레 희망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노숙인들과 실직자들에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 고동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장대비가 쏟아지는 구일 오전, 인천시 중구 인현동 삼치골목에 찬송가가 울려 퍼집니다. 노숙인을 위한 작은 쉼터, 민들레 희망지원센터의 개소를 축복하는 의식이 진행 중입니다. 노숙인 무료 급식소로 유명한 민들레 국수집의 서영남 씨가 육 년째 구상한 작품이 탄생한 겁니다.
틈틈이 영화도 보시고 그리고 또 스스로 공부하고 강의를 듣고 싶어 할 때 그 강의 모임도 만들고요.
센터 곳곳에는 이용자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눈에 들어옵니다. 먼저 노숙자들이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냄새라는 것을 착안해 일 층 입구에 따뜻한 물로 씻을 수 있는 샤워장을 마련했습니다. 또 이 층은 빨래방과 수면실, 휴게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로 꾸며졌습니다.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지금부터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이용하시는 손님들이 필요한 프로그램을 즉각 즉각 이제 대체해 나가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센터에는 천주교 사회복지회에서 파견된 사회복지사 한 명과 자원봉사자 두 명이 상주하면서 이곳을 찾는 이용자들에게 취업 알선과 상담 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중구뉴스 고도혁입니다.
중구가 지난 칠 일 올해 여성주간을 맞아 상생과 화합으로 양성이 행복한 중구 만들기를 주제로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참석한 중구 여성단체 회원들은 양성이 평등한 중구 만들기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정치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구의 여성단체장들이 기수단을 선두로 차례로 입장합니다. 녹색어머니회와 대한어머니회, 주부클럽 등 그동안 여성 발전에 기여하고 남녀 평등을 위해 헌신한 단체들입니다. 중구는 칠월 첫째 주 여성의 주간을 맞아 여성 인권 향상에 노력해온 이들 단체장들을 초청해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우리 중구도 그날을 기념해서 이제 그 중구 여성들 한자리에 모여서 이제 그날을 기념하고 그다음에 양성평등에 대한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행사를 지금 갖고 있습니다.
기념식에서 중구는 여성복지 증진과 여성 지위 향상, 다자녀 가구에 대한 표창을 진행했습니다. 여성복지 증진 부분에는 새마을부녀의 방희경 씨 외 열 명이 선정됐고 여성지위 향상 부분에 김문숙 씨 외 두 명, 다자녀 가구상은 신흥동에 거주하는 심규영 씨 외 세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박승숙 중구청장은 격려사를 통해 여성의 날을 축하하고 남성과 여성이 함께하는 공조체제를 강조했습니다.
생각을 하고 여성과 남성이, 남성과 여성이 함께 공조 체제를 가지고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달려갈 때에만이.
한편 이날 행사에는 방송인 이수경 씨의 강연과 가수 소리새의 공연이 이어져 이곳을 찾는 중구 구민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중구뉴스 정치훈입니다.
박승수 구청장이 몽골 수바토르구와 우호 교류를 위해 칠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삼박 오일 일정으로 몽골을 방문했습니다. 박승수 구청장과 중구 관계자들은 수바토르구의 나담 축제에 참가했으며 수바토르 구청장을 만나 양국 도시의 우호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이천칠 년 수바토르 관계자들이 중구를 방문한 데에 따른 답방입니다. 중구가 피서철을 맞아 휴양지의 활어 판매소와 농수산시장, 대형 유통업소 등을 대상으로 상거래용 계량기 특별 점검을 벌였습니다. 구는 업소에서 사용되는 판수동 저울과 전기식 지시저울, 접시 지시저울 등 상거래용 계량기의 변조 여부와 봉인 상태, 영점 조정 상태 등을 점검했습니다. 적발된 불량 계량기는 계량기 사용 중지 처분장을 부착해 사용을 중지시키고 부정 사용자에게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한국공무원노조 인천 중구지부가 지난 십사일 중구청 대회의실에서 제이 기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더 이상 권력의 협박과 탄압에 억누르지 않고 당당한 노동자의 힘으로 맞서 싸워나갈 것을 천명하며 공무원.
한국공무원노조 인천 중구지부가 전모동 지부장을 선두로 제이 기 출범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출범식에서 노조는 지난 삼 년간의 경과를 보고하는 한편 상생과 화합의 노조로 이끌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합법적인 그런 노조고 정당화성 그리고 그런 심한 노조가 아니고 온화한 노조 그리고 복지와 근로복지와 정당해서 우리 해받지 않고 우대받는 그런 근로조건으로 해서.
출범식에 참석한 박승수 구청장은 기념사를 통해 공무원들의 복지 향상에 노력해온 노조를 격려했습니다.
사기 진작과 함께 노사 간의 대화와 협상을 통한 행정의 민주화와 행정발전에 기여함은 물론 내
중구청에는 한국공무원노조와 전국공무원노조가 공존하는 복수체제로 모두 삼백육십여 명의 조합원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들 단체는 지난해 중구청과 단체 교섭을 위한 공동 단일안을 체결하고 공무원 연금법 개정과 하위급 공무원들의 인사 개선을 위해 발벗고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중구뉴스 고동혁입니다.
중구 인터넷 방송이 본격적인 개국을 앞두고 시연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시연회에서 중구청 관계자는 인터넷 방송이 주민과 소통할 수 있는 대화의 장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구 인터넷 방송 실무 담당자들은 이날 시연회를 열고 그동안 준비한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중구 인터넷 방송은 주간 뉴스와 의정 뉴스, 문화 공연 등의 컨텐츠를 제공하게 되며 구민 유씨씨 등으로 시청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페이지도 구성됐습니다. 시연회에 참석한 박승수 구청장은 누구나 쉽게 인터넷 방송을 볼 수 있도록 기술적인 사항을 보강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를 위해 인터넷 방송 실무자들은 모든 프로그램에 자막을 삽입하고 쉽게 클릭할 수 있는 아이콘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중구 개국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